제가 말이죠. 세 가지 합쳐보겠습니다. 게임하면서 정모를 하면서 사람들 만나가지고 다 같이 현질을 해요.
<laughs> 와 진짜.
솔직히 누가 최악이냐?
말해서
어떤 남자가 최악일까요?
이게 여자가 여자를 잘 본다고 하잖아요. 남자도 남자가 잘 보거든요.
어떤 조건입니까?
자, 첫 번째 바로 유흥에 미친 사람들이죠. 유흥에. 사실 유흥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막 술 먹고 막 놀고 막 그런 것만 생각하지만 사실 게임에 미친 것도 유흥이에요. 제 주위에 어떤 한 동생이 있는데 와 진짜 걔는 그냥 게임에 미쳤어요. 진짜 그냥 인생을 게임에 갈아 넣는 아이예요. 제가 본 걔의 모습은 진짜 PC방에서 게임하는 모습밖에 없어요. 정말로. 일도 가끔 하거든요. 근데 일을 하는 이유가 PC방 가려고 그 돈을 벌러 막 택배 상하차 같은 그냥 바로바로 일당 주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걸 하면서 돈을 벌어서 그걸 PC방을 다니더라고요.
인생에 게임을 갈아넣게 되면 그냥 연락이 한 3시간은 기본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?
아니 연락 안 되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 쳐요. 연락이 왜 안 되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이게 합당한 일이냐?
예. 예를 들어서 미래에 대해서 꿈이 넘치는 사람이야. 월화수목 금토일 다 일해. 근데 그 사람한테 연락 안 된다고 뭘 할 수 있습니까 그거? 못해요 그거.
잘하고 와 해야지.
예. 근데 월화수목금토일 다 PC방에서 게임한다고 연락 안 돼. 그 뭐 어떡할 겁니까 그거.
약간 듣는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게임에 진짜 미친 사람이랑 연애를 시작을 할까? 라는 또 의문이 들긴 하거든요.
저의 그 동생은 연애하는 걸 봤어요. 그 여자애도 게임에 미친 애였어요.
잘 만났네.
<laughs> 근데 결국에는 둘이 게임 때문에 싸우더라고요.
게임에 미친 사람이랑 하면 안 된다.
그 유흥이라는 자체가 생산성이 없는 거잖아요. 그거를 또 그냥 단순히 살짝 즐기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거기에 완전 미친 사람인 거잖아요. 그건 저는 아무런 그 사람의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. 그런.
그럼 종합해서 이런 사람 어떻습니까? 게임에 현질하는 사람.
제가 게임에 돈을 넣는 것까지는요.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는 약간 이 정도예요. 롤에 스킨 한두 개 사는 거. 한 달에 막 2만원짜리 정액제 게임들이 있잖아요. 뭐 그런 거에 정액제 게임에 돈 넣는 거. 근데 저랑 가장 친한 친구가 한 달에 200, 300 버는데 핸드폰 게임에 100만원 넣었다는 소리 듣고 저 진짜 충격받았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.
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도박이거든.
그거 도박이죠.
이걸 뽑기 위해서 이 사행성에 내가 미친 거잖아.
네.
이게 도박이죠, 어떻게 보면.
네. 즐기는 정도로 끝내야 됩니다. 즐기는 정도로.
최악은 게임에 현질하는 사람이고 게임에 미친 사람도 안 되고 도박에 미친 사람도 안 된다.
네.
두 번째는 뭡니까?
자, 두 번째, 경제관념이 없는 사람.
월급이 만약에 200 들어오면 200 다 쓴 사람이죠.
어떤 사람인가요?
200 다 쓰면 그나마 양반이죠. 더 쓰는 사람도 있어요.
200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더 쓸까요?
신용카드가 있잖아요. <laughs> 막 그런 사람들 어떻게든 돈을 구해요.
<laughs>
막 주위에서 막 빌리고 부모님한테 막 빌어서 빌리고 뭐 어떻게든 돈을 구해서 쓰더라고요. 쓸 사람은 써요. 저는 집이나 중요한 것들, 큰 것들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대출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 대출의 늪에 빠져요, 정말.
근데 이 씀씀이 큰 사람들은 200 들어와서 220 쓴다? 500 들어오면 550 씁니다.
맞아요, 맞아요, 진짜. 이게 돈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야, 그 사람들은.
그냥 다 쓰는 거지.
아.
난 최근에 재밌는 상황이 있었습니다. 최근에 약정이 끝났거든요. 제 핸드폰 약정이.
음.
제 아는 동생이 형, 아, 저 약정 끝났어요 하길래 핸드폰 요금 얼마 내냐? 11만 원 나온대요. 왜 11만 원 나오냐? 똑같은 기종인데 기계값이 한 달에 5만 원씩 나온다. 100만 원 주고 산 거죠. 2년이면.
와.
야, 니거 내랑 똑같은 건데 왜 이렇게 비싸게 샀냐? 충격이었습니다. 형 이거 flex 아닙니까? 하길래 아, 그게 flex구나. 너의 flex는 그거였구나.
<laughs> 싸게 살 수 있는데 비싸게 사는 거.
그래서 제가 그 말했습니다. 만약에 형 핸드폰 가게 하면 너한테 전화할게. <laughs> 근데 이거는 사실 경제관념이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이랑 만나잖아요. 진짜 답답해.
진짜 답답해요, 그건 진짜.
뭐 대화가 안 돼요.
예. 그래서 저도 지금 저의 이상형이라고 누가 물어보면 저는 나랑 경제관념이 비슷한 사람이라고 말하거든요, 요새는.
그게 대화가 맞아야지 사실.
예. 이게 뭔가 30대가 되고 이제 미래를 생각하다 보니까 뭐 외모, 성격 그런 것보다도요, 뭐 이런 뭔가 생각하는 사고가 비슷해야 뭔가 말이 통하더라고요, 이게.
그럼 세 번째 어떤 게 있을까요? 세 번째 만나지 말아야 될 남자의 유형.
바로 친구가 너무 많은 사람.
둘 다 문제가 된다 생각해요. 여사친이 많거나 남자인 친구가 많아도 문제가 생긴다.
맞아요. 여사친이 많은 거는 그냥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문제고요.
저는 좀 더 깊숙이 말하면 여사친이랑 연락을 자주 하는 사람.
아, 다 이유 있습니다, 그거.
이거는 <laughs> 동성 친구들의 문제는 너무 자주 만나는 사람들, 아무 이유 없이 자주 술 먹는 사람.
음.
뭔가 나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오랜만에 만났거나.
음. 아, 물론 20대였긴 하지만요. 제가 정말로 좀 충격받았던 사건이 있었어요. 제가 꽤 친한 친구 한 명 있어요. 뭐 엄청 자주 보진 못하지만 그 친구가 이제 저 말고 노는 무리가 있어요, 이렇게. 걔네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서로 그냥 말하지 않아도 당연히 그냥 PC방에 모여요. 그리고 심지어 그 친구랑 저랑 이제 상의할 게 있어서 막 맥주 한잔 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저를 만나러 가도 되냐고 허락을 받고 나오더라고요. 야, 나 2시간만 갔다 올게.
뭐 암묵적인 룰인가요?
아니 왜 저렇게까지 모이지?
그게 일상이네 그냥.
그냥 걔네들은 그게 일상인 거예요. 와, 근데 만약에 그런 무리에 있는 사람이 내 남자친구다. 와, 전 진짜 싫을 것 같아요.
자기가 바뀌거나 헤어지거나 둘 중 하나.
예, 진짜.
이런 사람들이 뭐가 그렇게 치명적인 매력이 있어서 만날까? 난 자꾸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나 진짜 자꾸 지금 그런 생각 왜 만나지? 근데 또 계속 만나더라고 항상 또.
맞아, 맞아, 맞아. 걔네들 항상
어디서 만나가지고 사귀고 있고. 근데 얘는 게임에 미친 사람이고 얘는 돈 아예 다 쓴 놈이고 얘 친구 맨날 친구 만나러 간 놈인데 왜 사귈까? 다 참 희한합니다. 희한해요. 그럼 정리 한번 해봅시다. 남자들이 말하는 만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의 남자 유형. 첫 번째,
유흥을 너무 좋아하는 남자들, 경제관념이 없는 남자, 친구가 너무 많은 남자.
두 번째, 세 번째, 여사친 남사친 다 통틀어서
저는 개인적으로 전 두 번째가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.
세 가지 중에
예. 다른 거는 어떻게 금전적인 손해는 안 나는데, 아니지, 유흥도 금전적인 손해가 나지.
제가 말이죠, 세 가지 합쳐보겠습니다. 게임하면서 정모를 하면서 사람들 만나가지고 다 같이 현질을 해.
<laughs> 와, 진짜. 근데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사람.
많을걸요?
있을 것 같아. 세 가지가 다 포함된다면 당장 그만두시고요. 하나라도 포함된다면 좀 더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제 영상에 대해서 좀 더 공감을 얻었거나 재밌었으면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솔직히 감사합니다.
말해서였습니다.